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우리가 그동안 권리 분석이라든지 경매에 대한 뭐 이런 시장 상황에 대한 것들 여러 가지 공부를 해왔는데요. 아직 낙찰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좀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실제로 저희 교육생분이 낙찰받은 물건인데요. 2024 타경 1107번이고요. 다세대 빌라입니다. 건물 면적은 빌라지만 20.8평이나 되는 아주 넓은 빌라입니다. 그런데요, 좀 특수한 점이 있습니다. 강원도 양구에 있는 물건입니다. 여러분 살면서 강원도 양구에 가본 적이 있나요? 아드님께서 만약에 군대를 가셨다면 면회 때문에 가보지 않았을까? 저 또한 사실 양구를 간 적이 없습니다. 우리 회원님이 낙찰 받으셔서 갔다 왔는데요. 여러분들 입장에서 양구 투자해도 될까? 뭐 이런 생각들 많이들 하고 계실 것 같은데, 실거래를 비교해 봤더니 실제로 이 빌라가 올해 3개월치만 조사했을 때에도 3건의 거래량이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궁금해서 실거래를 찾아봤더니 관공서에서도 매입을 했고 개인도 매입을 한 역사가 있어서 흔쾌히 조사를 하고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는데요. 낙찰은 1억 1,880만 원의 낙찰을 받았고요. 매도는 1억 4천에 했습니다. 그것도 일주일 만에 매도가 완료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세금, 뭐 복비, 뭐 이런저런 거 다 빼고 1,000만 원 초반대에 순수익을 얻으셨는데요. 여러분, 낙찰받고 매도까지 다 따져보면 어떻게 될까요? 한 달 반 정도 걸렸을까요? 여러분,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? 실제로 1억 1,880만 원이면 대출까지 만약에 이용한다 그러면 사실 순수하게 내 돈 한 3천만 원 정도, 그 정도 4천만 원 정도 있으면은 잔금까지 치를 수 있고 매도까지 다 가능한데요. 그러고 나서 세금 다 떼고 천 몇백만 원을 벌 수 있다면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? 그죠? 실제로 제가 현장에 갔을 때에도 이곳의 주변에는 논밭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보실래요? 위치가 이런 곳이었어요. 이렇게 보면 좀 더 상세하게 보이는데 이렇게 산이 있고요. 주변에 이렇게 논밭이 많은 상태에서 여기에 덜렁 있는 빌라였어요. 심지어 주요 이 지역에 있지도 않아요. 예, 이쪽 지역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거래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국토부 실거래를 잘 활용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지역에 아파트도 아니고 그것도 빌라인데 실거래가 있는 곳들은 나쁘지 않다. 요거 꼭 여러분들 캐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